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구십구 면에 있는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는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예수님의 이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님께서는 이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이 단순히 예수님을 본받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깊게 묵상할 때 우리의 본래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저와 여러분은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 십오 절에 어떻게 소개되고 있냐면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이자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요, 이 단순히 좋은 성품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본래 모습으로 회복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그렇다면 예수님의 성품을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을까요? 이 몇 가지 살펴보면 먼저 이 예수님의 성품에는요, 사랑과 긍휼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 말씀 안에는 우리를 이 말씀 안에는 이 우리가 우리는 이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이 조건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 안에는 이 자신을 내어주시는 희생, 희생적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는요, 이 긍휼하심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기서 말하는 이 무리는요, 죄인과 세리, 병자와 가난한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은요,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친히 다가가셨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연약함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사랑과 긍휼, 이 예수님의 성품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 사랑과 긍휼만이 예수님의 성품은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또 온유하고 겸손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 분이 스스로 낮추고 섬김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요, 그 안에서 인내와 순종의 성품도 지니셨습니다. 그 내용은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좀 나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순종하며 십자가의 고통을 참아내셨습니다. 인내하시면서 순종하셨습니다. 배신당한 이들을 보고 끝까지 인내하시고 그 고통을 끝까지 감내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나누길 원한다면 바로 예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이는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완전한 거룩하심을 우리가 발수, 발견할 수 있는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 저희는 예수님의 성품인 사랑과 긍휼, 온유와 겸손, 인내와 순종, 그리고 거룩함까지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성품은요, 이보다 더 많습니다. 이 그렇다면 우리 역시 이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을 통해 예수님의 성품을 알았기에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해야 됩니다. 이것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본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 결코 쉽지 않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지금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본래 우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원수라 할 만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원수라는 단어를 듣기만 해도 이 분노와 상처가 떠오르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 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니, 사실 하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누가 하셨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요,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 이 말씀을 하시고 또 몸소 행하셨습니다. 원수들의 목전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을 조롱하고 침뱉으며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원수는 누구였을까요? 방금 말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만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 있어 원수는 바로 우리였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원수 같은 존재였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대신 죽으심으로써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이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 삶에서 미워하는 사람, 용서할 수 없는 사람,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흘러가도록 해달라고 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오늘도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 안에서 용서하고 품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저주와 모욕은 한 인간의 인격과 정서를 무너뜨리는 가혹, 가혹한 언어 폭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런 말씀에 똑같이 대응하지 말고 정결한 축복의 언어로 대응하라는 것입니다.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드린 대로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는 과정에서 온갖 조롱과 모욕을 당하였습니다. 그 모습이 떠오르게 됩니다. 군중들은 예수님을 향해 비웃고 침뱉고 모욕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치는 자에게 다른 뺨도 돌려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뺨을 맞는 행위는 예나 지금이나 강한 모욕을 주는 폭력입니다. 그렇다면 한쪽 뺨을 맞는 상황에서 다른 쪽도 내어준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상대방을 더 화나게 하려는 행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복수를 하지 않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하는 사랑의 실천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다른 뺨을, 다른 뺨을 맞으면서까지 그 사랑, 그 사랑, 그것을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흑인 인권 운동을 이끌었던 마틴 루터 킹 목사님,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목사님입니다. 어느 날 한 백인 우월주의자가 그의 집을 폭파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의 가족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많은 흑인들이 분노하며 복수를 외칩니다. 그때 마틴 루터 킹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미움을 미움으로 갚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사랑만이 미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 익숙하, 익숙하게 느껴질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직접 그런 상황에 마주한다면 과연 저희가 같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보복과 분노의 감정이 들끓을 때 사랑과 용서를 선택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 복수가 아니라 사랑을, 증오가 아니라 용서를 선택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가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쳤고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따라가야 할 사랑의 길입니다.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이해할 수 없고 우리의 감정으로는 쉽지 않은 길이지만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우리에게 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사랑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사랑만이 미움을 이깁니다. 그리고 용서만이 진정한 승리를 얻습니다. 그런 멋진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았다면 이번에는 우리가 사랑할 때, 선대할 때, 그리고 선대할 때 받기를 바라는 마음 없이 조건 없이 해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너희를 좋게 대하는 주, 대하여 주는 사람들에게만 너희가 좋게 대한다면, 그리고 도로 받을 생각으로 나의, 남에게 꾸어주면 그것들이 너희에게 무슨 칭찬받을 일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우리에게 유익을 줄 사람만을 사랑하거나 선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런 식으로 대하며 또 그런 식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에게 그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심지어 우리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게도 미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안다면, 그 은혜를 더 누리기 원한다면 그 사랑을 나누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랑을 끊임없이 우리가 전할 때, 원수를 원수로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랑을 끝까지 나눌 때 어떻게 될까요? 삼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너의 상이 클 것이라. 여기서 너희의 상이 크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무엇을 받는다는 것도 포함될지 모르지만 정말 정, 정작 그 안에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을 너희에게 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 정말 누군가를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발견하며 그 가운데 주시는 평안을 누릴 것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의 받을 수 있는 영광과 상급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상을 받아 지극, 지극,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정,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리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네 가지를 통해서 권면하고 계십니다. 먼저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정죄하는 태도로 남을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요, 그, 그 판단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도 판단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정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죄란 이 단순한 판단을 넘어 상대방에게 죄인이라는 낙인을 찍고 그 사람을 죄, 죄인으로 우리가 몰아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우리가 정죄하면 우리도 같은 방식으로 정죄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 기준대로 우리에게 행하실 것이라고 명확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용서하면요, 우리도 용서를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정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 용서할 때 정말 예기치 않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용서를 받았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는요, 단순히 감정을 누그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베푸는 그 적극적인 사랑의 행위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예수님께 받은 사랑이 크다면 우리도 마땅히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삼십팔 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후히 후하게 넘치도록 우리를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주신다라는 표현은 당시 곡식을 퍼 담을 때 가득 채워 넘치도록 주는 모습을 연상시킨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그 헤아림으로 우리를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는 우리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 사랑을 흘러보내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로서 그 하나님 사랑이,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서로 안에서 사랑이 흘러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정말 말할 수 없이 친히 간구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정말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서로 용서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 참된 기쁨과 평안을 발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실천이 하나님 나라를 정말 이 땅 가운데 드러나는 작은 씨앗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닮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나의 뜻과 나의 의지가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지으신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 속에서는 원수를 말하고 끝까지 대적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원수를 사랑해야 되고 용서를 해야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자 우리의 창조된 모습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 모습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꾸이 넘치도록 흘러 넘치도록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정말 그 가운데 크게 주실 그 상을 우리가 누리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와 동행하는 그 삶 깊이 깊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며 그 가운데 평안을 주시는 그 사랑을 누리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허락하시고 정말 그 나의 인간적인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이 이미 우리 가운데 있으니 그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품을 수 있도록 우리의 우리 가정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여러 가지 사역이 시작되었고 준비 과정에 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시고 필요한 사람들 많이 비춰주게 하시되 정말 이 상반, 상반기 프로그램 가운데 예수님이 깊이 만났다는 그런 정말 간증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있는지요, 주님의 위로하심이 가득하게 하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 비롯한 모든 교회 일꾼들에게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열방을 기도할 때 특별히 캄보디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김현민, 이혜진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블레싱 교회 예배 가운데 은혜 넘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블레싱 스튜디오에서 복음, 복음을 지금 녹음되고 있는 이 복음송이 널리 퍼져서 선한 영향력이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현지인 두 명의 우리 교사분들에게 교과서 음악 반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것이 믿음의 그런 복음이 계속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 초아가 사역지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니 건강 지켜 주시고 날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선교사님 사명 감당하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그들의 입술 가운데 날마다 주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